안녕하세요, Mandago입니다. 오늘은 십구 회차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별로 운동 내역을 정리해서 살펴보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. 기간은 이십삼 년 이월 육일 월요일부터 십이일 일요일까지 일주일이며 가민 구오오 시계와 가민 심박계를 통해서 기록된 데이터입니다. 저번 주에 running을 세 번, 수영을 두 번 하였네요. 아직 저질 몸 상태라 월요일, 수요일 달리고 회복이 안 돼서 금요일을 건너뛰고 토요일에 running을 하였습니다. 그 때문에 수영은 이 회밖에 하지 못했네요. 세 번의 running을 살펴보면 런데이 십구 회차, 이십 회차, 이십일 회차로 달리는 시간이 이십 분, 이십이 분, 이십오 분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으며 다행히 아직까지는 중간에 걷는 시간이 있어서 저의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. 전체적인 달리기 느낌은 가속주처럼 속도를 조금씩 올리면서 달렸습니다. 보통 웜업을 칠 분 페이스로 하고 이십일 회차 달리기 마지막은 오 분 페이스까지 올려서 달려보았습니다. 그때 심박수가 백육십오 내외인데 저의 목표 심박수를 조금 넘어서긴 했지만 마지막 질주 느낌으로 달렸습니다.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달리기 속도를 높일수록 보폭, cadence, 파워, 접지시간, 수직 비율 등 여러 부분 수치가 향상되었습니다. 물론 심박수가 증가하고 좋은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보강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자세 연습도 꾸준히 해야 속도를 높이더라도 부상 없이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쉬지 않고 삼십 분 연속 달리기를 하는 다음 주에는 세부적인 수치들도 좀 더 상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수영은 매회 천오백 미터씩 두 번 실시하였으며 이 중 한 번은 가민 시계 오류로 거리가 잘못 기록된 걸 제가 가민 커넥트에서 따로 수정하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민에서 측정한 거리를 백 퍼센트 신뢰하지 않고 삼십 분이라는 시간을 기준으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의 트레이닝이 종료됩니다.